예, 오늘 멀티미디어 저널리스트 불가능을 모르는 사나이가 부산에서 오신 미스 김, 오늘 전주에서 데이드림
잠깐.
아,
작곡가 겸 피아니스트 성황리에 마치고 국밥집에 왔습니다. 저희가 이제 예, 오늘 어, 너무 어마어마한 공연이었습니다.
아, 술 건드리면 안 되겠다. 아프네.
오늘 소감이 어떠십니까?
아,
어, 너무 반응이 너무 좋았어요.
반응이 너무 좋아가지고 우리가 오늘 폭탄주를 한 잔 먹어야 될 것 같아.
어, 아, 오늘 폭탄주 한잔 마시고
뭔 소리?
데이드림 술 먹방 세계 최초
그, 그 세계 최초.
참술 여자.
어, 부산에서 의류 사업을 하시는 꽃꽂은 미스 김 대표님이 또 오셨습니다.
어.
예, 한 말씀 하시죠. 오늘 공연 어땠습니까?
아, 너무 감동적이었고, 그리고 폭발적인 반응에 전,
예, 예,
폭발적인 반응.
어, 전주 시민들의 그, 어, 문화적인 어떤 감수성이나 이런 거를 느끼는 시간이 됐어요, 저는.
예.
한 잔.
아니, 제가 먼저 드려요. 아, 제가 먼저 드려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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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이 정도.
네. 아, 진짜 고생 많이 하셨어요. 오늘 저기 우선 최 교수님 제가 한 잔 드리고.
아유, 예, 형님부터.
아유, 먼저.
아이,
형님부터, 형님부터.
아, 나부터 먼저.
늙은 사람 먼저 받는 거예요.
형님은 영화나 녹화.
오케이.
네. 진짜 고생 많이 하셨어요. 완전 응원하러 온 거 알죠?
고생 많아. 저 피아노가 안, 안
아, 예.
어, 미스김
움직여져
아,
프로포즈 때 오셔가지고 의리를 또
가지고 피아노 얘기 좀 해줘야 돼. 피아노.
피아노가 그 건물이 좀 오래돼서 피아노를 못 올린다고 하시더라고요.
채워주셨어요.
그래가지고 나는 깜짝 놀랐어. 근데 이제 그때 들은
뭐 라이브 아니었잖아요.
라이브야, 라이브.
라이브 아니고 녹화야,
라이브예요?
어, 지금 라이브 나가는 중이라니까.
녹화, 녹, 녹화, 녹화요, 녹화, 녹화.
어, 녹화. 어.
예, 녹화 중이죠.
대박이다.
편집을 조금 해가지고, 예, 근데 너무 어제 충격을 받은 거야.
아, 편집해서.
피아노를 못 올리죠.
혹시 저한테 이실직고 하셨잖아요.
어, 피아노 공연. 내가 형님한테 말씀 못했어.
피아노를 그게 각이 안 나오기 때문에 꺾어질 수가 없는 상황이더라고.
예.
보니까. 내가 직접 보니까.
그래가지고 근데 올리시는 분이 또 찾아보니까 있더라고요. 그거를.
일단 이거 한 잔 먹고 이제 김 빠지니까.
그래가지고 예, 예,
자, 한, 한 말씀 해주셔야지.
예. 세계적인 피아니스트, 작곡가 겸 연주자 데이드림 전주공연 성황리에 화이팅입니다.
데이드림.
성황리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laughs> 화이팅 무슨 뜻이야? <laughs> 앞뒤 말이 안 맞아요, 문맥이. 뭐 데이드림 꼬예고도 아니고.
새롭게 만들자다 보니까.
음, 새롭게 만들자는 개념으로.
그러게.
어우, 너무 오늘 공연이
음, 시원하고 맛있네.
아, 맛있네요. 맥주 시원하네.
진짜 진짜 이런 문화의 전파자로서 또 사실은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평생에 피아노 공연 한 번 안 가시는 분들도 엄청나게 많아요.
이거 지금 음주로 하는 거잖아. 아까 지금 술 좀 드셨죠, 대표님?
저는 맥주 두 잔 먹었죠.
아이,
이게 이게 지금 취중 진담.
그러니까.
아,
취중 진담 인터뷰잖아.
어, 어.
저, 저는 안 취했어요.
어.
안 취했어요.
음.
와,
이거
우리는 안 취했어요.
맛있겠다.
얼마나 끓여야 됩니까?
아, 다 익었어요. 그냥 퍼서 먹으면 돼요?
아, 예. 조금 데펴서 먹으면 되니까.
예.
네.
밥은 없어요?
감사합니다.
밥 두 개만.
어, 어, 두 개에서 조금만 나눠 먹어.
두 개 나눠 먹어.
아,
아니면 밥을 한 그릇 드실 것 같으면 세 개 시켜가지고.
아니, 두 개, 두 개. 그죠?
저는 하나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 어.
그러니까 좀 드세요. 세 개 주세요, 이모.
오케이. 세 개. 음. 아까 말을 풀어가지고 지금
왜냐면 동, 동태탕은 안주로 안 먹을 것 같으면 밥을 좀 먹어줘야 돼.
어디까지 얘기했죠? 아까?
오늘 문화의 전파자로서, 문화 전파자로서 우리가 이제 공연을 하고
아, 공연, 공연. 어, 공연.
여기서 드시고 계요?
기획을 하고
네. 카메라가 있어가지고 이모도 나오시겠다.
상당히 어, 정말 뒷모습만 나오셨. 겨울연가 아시죠?
뒷모습만.
겨울연가. 네, 사장님 겨울연가 아시죠? 겨울연가. 겨울연가 작곡하신 분.
네, 오늘 공연하시고 오셨어요, 대표님.
오늘 공연하시고 오신 겨울연가 아시죠? 겨울연가.
<laughs> 왜 강요를 해요? 막 아시죠, 아시죠? 그러면서.
모른 척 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아니, 알아도 부끄러워서 또. 이 밥을 한 그릇 다 주시면 안 되고 요거 한 숟갈 나눠 먹어야 돼.
이거 끓여야 되니까. 아, 공연 얘기나 말하자.
예.
음.
문화 전파자로서 저 문화의 저변 확대에 엄청난 공헌을 하고 계시는 데이드림 형님과 또 미스김, 미스김의 패션 리더, 미스김의 프로포즈의 미스김.
부산 패션, 패션 리더.
예. 미스김인데 옛날부터 미스김이었고
미스 아니고. <laughs>
지금은 미스는 아니지만 미스김이죠.
미세스?
닉네임이 미스, 미스김이니까.
그렇게 제가 미스로 불리는 게 그렇게 싫어요?
아니 아니 되게 난 처음에 진짜 미스김인 줄 알았어. 나는 결혼 안 하시고 아가씨인 줄 알았어 처음에 했을 때.
어, 그러니까 오해를 많이 사요.
어, 그래요?
음.
그렇죠.
음.
얼굴이 동안이니까.
그 미스김의 프로포즈에서 내가 이제 국밥 한 그릇에 공연을 내가 했어요.
음. 그래서 제가 또 왔잖아요.
어, 국밥 한 그릇.
아파도. 최규성 대표님 때문에 왔지만 솔직히 이번에 굉장하게.
어, 출연료가 없어. 그냥 국밥 한 그릇.
아니, 저는 진짜 이번엔 딱 규성 대표님 때문에 온 게 정말 그때 이럴 때 너무 고마웠었고, 왜냐면 그때는 친분이 별로 없었거든요. 제가 패밀리 식구는 아니었다고 그때.
아, 저는 가보고 싶어가지고 또 형님도 자꾸 미스김이 또 프로포즈를 한다고 하시길래
그러니까.
음.
나한테 무슨 프로포즈를 할까 하겠다가
오빠는 또 제가 십 년이나 된 팬이니까 또 국밥으로 하면 안 되지만 그래도 어쨌든 그렇다 치지만 규성 대표님은 요, 익산에서 어디예요, 부산이. 차를 가지고 카메라 들고 빨간 색깔 잊을 수 없다 점퍼 맞죠?
그때 제 그때 제 느낌이 뭐냐면 미국에서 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예, 미국에서 얼마 안, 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세 시간이면 뭐 그냥 옆집이지 하고 온 거죠.
맞아. 제가 그래서 기억해요. 너무 감사했어요.
세 시간이면 옆집이에요.
아,
그러니까 사실은 이 거리라는 게 물리적인 거리보다도 심리적인 거리죠. 아, 가, 어, 부산이 가깝지. 옛날에 제 느낌은 뭐냐면 부산은 진짜 엄청나게 먼 동네.
내가 평생에 한두 번 갈까 말까 한 동네죠. 전주 처음 오셨잖아요.
왜냐면, 왜냐면 옛날에는 통일호가 다녔거든. 통일호. 통일호는 서울에서 부산까지 얼마나 꽤 오랫동안 가는.
다섯 시간.
세상에.
근데 이제 그런 느낌조차도 심리적으로는 가까워질 수가 있어요.
음, 음.
저희 이제
근데 물론 뭐 저를 보고, 아, 근데 저를 보고 온 거 맞나? 오빠 오프닝밖에 안 했잖아요. 그치. 그때 오프닝 해주셨고 와서 카메라 보고.
그때 그때 사실은 형님이 오프닝을 할 그건 아니었는데 오프닝 하셔가지고 그랬잖아요.
맞아.
미스김 대표님을 보고
맞아. 아무튼 저는 그때 너무
그때 이제
맞아, 맞아.
감사했고.
그때 이제 순서가 약간 바뀐 느-, 느낌이 있었던 그런.
음.
근데 이제 형님이 또 그런 것도 이제 또 해주시고 하니까 이거는 뭐 사실은 이게 이제 아니잖아요.
음.
또 그런 것들이.
그쵸.
근데 이제 형님이 또 그런 오프닝 무대도 해주시고 미스김은 또 우리 패밀리니까 또 해주신 거잖아요.
음, 맞아, 맞아.
패밀리. 자, 우리 패밀리를 위해서 한잔 하시죠.
한 잔.
근데 계속 저기 저렇게 다 계셔도 돼요?
쟨 카메라에 나오는 거를 싫어해가지고
아니, 아, 근데 저렇게 계시니까 <laughs> 너무, 너무 마음이 아파.
얼굴을 가리고 있어.
일단 그럼 우리 밥을 먹어야지.
일단 그러면은 오늘 성황리에 전주 공연을 마치고 익산에서 국밥을 먹고 있습니다.
좀 덜어드릴까요, 이제? 아니, 동태탕.
국밥, 동태탕.
동태탕.
어, 국밥이 아니고 우리가 국밥집을 돌아다녔는데 국밥집이
동태탕을 먹고,
없어서.
없어갖고.
예. 일단 데이드림 Forever 하면서 우리가 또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다 익었나 모르겠어.
다 익었어요.
다 익었어요.
익긴 다 익었는데 데워서 국물 많이 드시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 그쵸?
형님이 이제 국물을 좋아하세요.
드시고요. 이제
드시고 마무리로 데이드림 Forever 하고
맛이 어때? 맛이 어때?
밥을 먹는 걸로.
데이드림 forever.
예. 데이드림 Forever.
Forever.
Forever!
또 하나 찍었으니까.
맛있을 것 같아.